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오십 절에서 오십팔 절입니다. 자기를 위해 살지 말고 주를 위해 충성하라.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 백성의 승리가 칼과 창에 있지 않다는 증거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십칠 장 오십 절입니다. 다윗이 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고대의 적군과 일대일로 싸울 때는 적의 목을 베어 싸움의 승리를 알립니다. 다윗은 손에 칼이 없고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미 죽은 자의 목을 벨 이유가 없지만 둘의 싸움을 멀리서 지켜보는 군대의 승리의 신호를 알리기 위해 다윗은 골리앗의 칼을 빼내어 그의 목을 벱니다. 하나님 백성을 모욕한 자의 칼이 그의 머리를 벤 것입니다. 시편에서 다윗은 악인이 당하는 보응을 노래하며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듦이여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재앙이 자기 머리로 돌아간다는 말이 골리앗에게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골리앗은 칼과 창으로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했는데 하나님은 바로 그 칼과 창이 그의 머리로 돌아가서 그 자신을 베게 하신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멀리서 다윗이 골리앗의 머리를 베는 것을 보고는 그제야 자기들이 패한 것을 알고 진영을 버리고 도망합니다. 반대로 이스라엘은 승리를 확인하고는 두려움을 벗어던지고 일어나 소리 지르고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합니다. 보통은 대적을 쫓는 상황이면 대적이 엎드러져 죽었다는 말이 나올 법도 한데 이 전쟁에서는 이스라엘이 그들을 쫓아가 죽였다는 말이 없고 대신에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이 언급됩니다. 이 부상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블레셋 수도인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러집니다. 이것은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칼에 다친 것이 아니라 자기 진영에서 급하게 도망쳐 나와 사력을 다해 자기들이 사는 성읍으로 도망치다가 뒤엉켜서 넘어져 다친 것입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칼이 무서워서 벌어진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에 공포를 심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도 하나님이 블레셋의 악을 그들의 머리로 돌리신 것입니다. 블레셋은 골리앗을 앞세워서 사십 일간 심리전을 펼치며 이스라엘에 큰 두려움을 심었는데 하나님은 그 두려움을 그들에게 돌려주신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사람의 행위대로 갚으신다는 사실을 압니까? 이제 이스라엘은 추격을 멈추고 블레셋이 버리고 간 진영으로 돌아가서 노략합니다. 다윗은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들고 자기를 기다리는 사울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갑주는 자기 장막에 둡니다. 성경은 전쟁이 마무리된 시점에서 마지막으로 사울의 반응을 따로 다룹니다. 하나는 사울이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아갈 때 보인 반응이고, 다른 하나는 다윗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골리앗의 머리를 들고 돌아올 때 보인 사울의 반응입니다. 두 번 다 사울의 관심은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는 데 있습니다. 특별히 다윗이 전투장에서 돌아올 때 그는 다윗이 전쟁을 승리로 이끈 일에는 아무 관심이 없고 그의 아비 집에 관심을 기울입니다. 사울은 이미 다윗을 알고 있어서 사울이 지금 관심을 기울인 것은 다윗에 관해서가 아닙니다. 그는 다윗의 아비를 알고자 한 것입니다. 전에 사울은 다윗을 자기 앞에 수금 타는 자로 삼을 때 그의 아버지 이새에 대하여 들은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사울이 정신이 없는 때이고 다윗의 아비가 누구인지는 핵심 쟁점이 아닙니다. 사울의 모든 관심사는 수금을 타는 소년이 있는데 그가 자기의 번뇌를 해결해 줄 수 있다는 사실에 있었습니다. 그때 사울은 이새에게 그의 아들 다윗을 자기에게로 보내라고 명령을 내리긴 했습니다. 하지만 사울이 이새를 직접 상대해서 말하지 않고 전령을 보내어 명령을 하달했기에 지금 사울의 기억에는 이새의 이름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사울이 싸움을 전후로 다윗의 아비를 알고자 한 것은 포상 때문입니다. 그는 골리앗을 죽이는 사람에게 많은 재물을 하사하고 그의 딸을 줄 것이며 그 아버지의 집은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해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하니 사울은 다윗이 싸움에 나갈 때는 자기 딸을 내줄 집안이 궁금했고 다윗이 싸움에서 이기고 올 때는 세금을 면제해 줄 집안이 궁금했던 것입니다. 사울의 마음에는 나란 일이 있지 않고 자기 집안과 관련된 일과 나라의 수입과 관련된 일이 있습니다. 성경은 전쟁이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다윗이 오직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을 마음에 두고 싸운 것과 사람이 세운 사울왕이 자기 중심적으로 행동하는 모습을 극명히 대조해서 보여준 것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주님, 주께서 부활하시어 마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주께서 세상을 이기셨으니 어둠의 세력은 우리를 이기지 못합니다. 주께서 피로 사신 교회를 저희에게 맡기셨으니 교회를 세우는 일에 충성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